네, 시청자 반갑습니다. 깔수입니다. 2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일단 지금 제가 뭘 할 거냐면 모루를 만들 겁니다. 모루 만들고 모루에다가 이거 날카로운 5 발라서 데미지 추가할게요. 그리고 제가 하나 알게 된 사실인데 지난화에 우리가 이거를 캤잖아요. 버프를 받고. 근데 버프를 안 받은 상태로 이걸 캐면은 보스가 나온대요. 마찬가지 이 신전에도 조각상이 하나 있는데 버프를 안 받고 깨면은 보스가 나옴. 그 친구도 이제 다른 블레스를 주지만 전 이미 하나 받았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냥 조각상 들고 가서 거기서 이제 그 친구의 버프를 받은 다음에 얘를 잡자고. 가자! 일단은 이거 뭐 spawner 있지 않냐 여기? 컷. Spawner 뭐 요런 데 있을 것. 바로 찾았죠. 그 다음에 저기 위에 보면 지금 제이드 있거든요. 제이드 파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 반대편에도 당연히 제이드. 야미. 아, 뭐야 여기 무슨 공간이 있는데? 뭐냐 이거? 아니 무슨 실내를 만들어놨어. 제이드는 여기 있네. 그리고 이 제이드로 이제 방어구를 만들 수 있는데 방어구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어구 싹 다 입었습니다. 시금치 같냐? <laughs> 자, 이제 여기로 가주면 됩니다. 야, 이거 뭐야? 어허, 이거 참, 이거 뭔데 이거? 살았음. 일단 여기 길이 있는데 일단 맞고 시작하죠. 아, 죽는 줄 알았잖아. 몹이 스폰이 되네. 이쪽도 그럼 몹이 나오나? 뭐 나오네. 얘들아! 제이드다. 헤헤. 뭐 안 맞냐? hitbox가 어떻게 돼 있는 거냐 이건? 돌아가면서 때리네. 여기다. 안 맞으면서 내가 때릴 수 있는 곳. 컷! 아니 고개 한번 돌렸는데 다시 세 마리로 늘어나 있네. 컷! 바로 spawner 깹니다. 빨리 빨리 빨리. 그렇지. 조각상이다. 이거다 이거다. 이거 버프 받으려면은 사탕수수 파밍해가지고 설탕을 주면 되네요. 근데 달 떠있을 때 줘야 돼 또. 상자에는 철, 그 다음에 obsidian arrow, 여기도 obsidian arrow. 그럼 일단 옆방을 갔다가 뭐 파밍할 수 있는 거 있으면 다 하고, 그리고 다시 와서 조각상 깨서 보스를 잡도록 할게요. 아, 애들 쌓여있을 것 같은데. 덕덕스 따갑네. 맞네. 왜 이래 많은데? 헛! 뭐 니들끼리 싸우면 어떡해.
어우, 뭐 독침을 쏘네? 티모세요? 좀 떨어뜨려. 여기 spawner 깨야 돼. 나이스 컷. 죽는 줄 알았네. 아니 무슨 티모가 있어. 심지어 얘네는 플라잉 티모야. 상자 감사해요. 저 친구들이 쓰는 무기 나도 먹을 수 있나? 저기 상자도 먹으면 되겠다. 오! 먹었다. Poisonous Dart. 진짜 독침이네? 아니 진짜 티모였던 거임. Used by blowgun. Blowgun이라는 아이템이 또 존재하나봐요. 어? 제이드네? 제이드가 저런 형태로도 있구나. 내려가서 제이드 먹어줍시다. 상자에는 제이드. 아니 나 지금 상자 보고 있었잖아. 니네 하도 안 내려와서. 독침 내놔. 독침. 독침을 안 주냐 왜? 아, 독침은 줬지. 이거 발사하는 거 줘봐. 발사하는 거. 글로우 건 줘봐. Glowgun. 아, 글로우 건. 나왔네. 자, 바로 터트립니다. Blowgun hold when shooting. 뭐야, 발사한 거야? 발사했네? 아니 뭐 이렇게 발사해 이거. 아이 거참. 얘들도 마스크 준다. When wearing jade. 이건 설명이 똑같네요 이거랑. 근데 0.05 중력이 감소돼. 말고 좋은 게 없어. 특이사항 하나 말고는 뭐가 없어. 자, 일단 여러분 이게 잡을 수 있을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쿠쿨칸 블레스가 방어력을 올려주긴 하는데 뭐 그것도 수치화돼 있는 게 아니라 그냥 설명으로 써있는 거라서 좀 감이 안 잡히긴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잡아는 볼게요. 화이팅! 화이팅! 일단은 보스 잡기 전에 올라갔다 올게요. 호박을 구해오려고요. 저쪽이 정글이 아닌 것 같거든요. 호박 구하러 절로 갔다 옵시다. 근데 호박이 있으면 이제 블럭을 사용해가지고 이제 골렘을 소환할 수 있는데 내가 지금까지 계속 정글밖에 못 봤거든? 저기는 유일하게 또 정글이 아니야. 플레인이야. 그래서 저기 넘어가서 호박 있으면 호박 해가지고 소환해가지고 호박이랑 같이 다구리를 놓자고. 자, 호박 바로 찾았거든요. 호박을 한 20개는 가지고 있으면 좋겠는데 <laughs> 호박 20개? 말이 쉽지? 무슨 호박을 20개나. 어? 20개 될 것 같은데? 21개네. 자, 이론상 골렘 21마리 소환 가능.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소환할 거예요. 그렇지. 우리 가드. 그렇지. 든든해 생긴 거. 왜?
아니 왜 나오다 말아? 설마 두 마리가 최대인 거임? 동물이야 심지어? 뭔데? 아니 왜 나오다 말아? 아! 여러분 제가 방금 전에 글을 좀 보고 왔는데 버프 날아가 있네. 이거 한 마리당 버프 10분씩이래. 그러니까 <laughs> 우리는 이거를 다시 설치해서 버프를 받아야 돼요. 이렇게 해두고 좀 캐. 이거를 간이벽을 하나 쳐야 돼요. 내가 맞아 죽고 싶진 않거든. 그리고 여기에 물을 이렇게 하나 설치해. 자, 물을 설치해야 보스가 이렇게 쭉 밀려오면서 얘네한테 다구리 맞거든요. 깨. 화이팅! 자, 이제 나도 무기 껴. 안 돼! 얘들아 진짜. 얘들아 버텨야 돼! 나 혼자서 걔를 물리칠 수가 없어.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안 돼. 얘들아 힘내. 너 왜 여기 있어 근데? 왜 밖에 있니? 잡나? 오토 성공인가? 컷. 뭐야, 텔 뭐야? 와, 다 죽었어. 안 돼! 야, 사격 지원해. 그렇지. 도와줄게. 도와줄게. 아니, 나한테 다 와. 도와줘! 뭐야? 보스 죽음? 뭐야, 신검노. 예! 잡았음. Fragment of Death. 와, 보스 잡음 주문템. 나이스. 뭐 최후를 못 봐서 아쉽긴 하지만 덕분에 잡았다. 고마워! 진짜 고맙다. 깜짝이야. 때리는 줄 알았잖아. 그새 아침 됐구만. 아, 왜? 왜 난린데? 아까 전에 있던 건축물에서 나오는 조각상 있잖아요. 거기서 버프를 받으려면은 이 사탕수수로 설탕을 만드는 게 중요한데 좀 이따가 건축물 또 찾으면 거기서 버프를 받아보자. 응, 저거네. 신조애네? 나 와중에 저거네에서 저 약탈자 전초기지 이름 생각은 못 해낸 거 레전드. 저희 가서 버프만 받자 그럼. 근데 또 밤 돼야 돼. 아, 언제까지 기다리냐. 이 게임은 기다림의 미학을 그냥 여지없이 나타내네.
아, 또 걸리네 이 함정은. 그만. 뼈다귀들한테 너무 많이 맞아서 이제 좀 맞기 싫음. 노이로제 올 것 같아. 이건 뭐야? 칠리 페퍼. 이게 그냥 씨앗만 있는 게 아니었네? 아! 아, 뭔데 이거? 아, 아파. 아, 나 칠리 페퍼 <laughs> 개맵네 진짜. 이거 먹어. New moon이요? 아, 이건 또 full moon이 아니야? 아, 나 진짜 어이없네. 기다려야지 뭐. 기다리자. 여러분, 일단 지금 어차피 보스 2를 잡으려면 신전 하나 더 보긴 해야 되거든요. 왜냐면 지금 골렘 만드는데 내가 금을 다 썼어. 이거를 조합해서 골드 블록으로 만들 순 없잖아. 저것도 쓰임새가 있을 텐데, 그죠? 심지어 블록을 헐 수는 없어. 그러니까 조합을 할 수는 있는데 헐 수는 없어가지고 그게 지금 가장 까다로운 상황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거 그냥 버릴게요. 이거 쓸모없어. 어? 아니네. 지금 얘네 잡을 때 써야겠다. 아, 이거 근데 아무리 써도 구데기야. 두 대나 맞춰야 돼. 어? 구워서 나오네? 아니 개꿀이다. 이거 다 구워서 나온다. 뭐 먹을 거는 이 정도면 충분한 것 같아요. 이게 잠깐만, 몽키 가면을 쓰면 이동 속도가 더 빠른데 몽키 가면을 썼어야 되는데. 아, 오케이. 자, 일단은 사원을 찾았거든요. 사원에서 이 금블록만 좀 뜯어갈게요. 아니 뭐 12마리 넘게 만들 거야? 생각해보니까 뭐 이거 한 세트를 캘라고 하고 있네. 돌아갈게요. 어? 제이드네? 뭐야 이거 땅속에서도 나오는 거였어? 아, 이거 알았으면 내가 시작하자마자 그냥 제이드 풀 세트 입고 쳐들어갔지. 아니 해 언제 뜨는데 이거. 아, 계열받네 이거. 아니 비는 언제 와 생각해보니까. 비가 와야 이걸 쓰지. 답이 없성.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어! 줬다 뺏기. 줬다 뺏기. 줬다 뺏기. 어, 됐다 됐다 됐다. 다 드세요. 다 드세요.
어이, 받았다. 어휴, 그냥 마크 시간으로 한 4일을 처박혀 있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근데 내가 잔 날도 있으니까 한 일주일 사이클 돌린 건가? 아, 이거 계열받네 이거. 자, 이제 뭐 할 거냐면 아까 전에 갔었던 신전 있죠? 이거 파밍했던 곳, 거기로 가서 골렘 소환할 거임. 제발 양방향으로 만들어줘. 오케이. 됐다. 내려갈 수 있게끔 만들어진 방이 여기 아닌데? 여기다. 근데 여기서 넘겨야 돼. 신호를 넘겨줘야 돼가지고. 됐다. 오케이. 야, 물이 없는 곳은 이렇게 생겼구만. 아유, 그냥. 자, 이거 다시 다 중앙으로 맞춰주고. 자, 여기다가 해줘야 돼 이제. 자, 이제 골렘 다 소환해줍니다. 왜요? 이건 안 돼? 아니, 뭔 소리야. 어이가 없네. 그럼 이거 안 했지 처음부터. 아, 계열받네. 아이, 아니 그러면은 이거 의미가 없었잖아. 이거 왜 받았냐 나는. 그럼 이렇게 하자. 어차피 기다리니까. 자, 하나. 자, 이렇게 미리 만들어둬. 자, 몇 개임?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딱 열셋! 딱 열셋! 딱 열셋! 좋아! 이제 13마리를 소환해서 저 친구도 잡을 거예요. 아니 근데 이렇게 밤을 많이 지내야 한다는 걸 알았으면 그냥 저 시계나 하나 만들걸. 바보같이 계속 달만 쳐다보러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물론 영상에는 안 나가겠지만. 아, 자 여러분, 지금 저는 상황 바뀐데요. 3일을 더 지나가야 돼요, full moon을 만나려면. 그때 동안 뭐 할 거냐면 이거 활용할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쓸 수 있냐면, 제가 일부러 저 친구부터 잡은 게 아니에요. 이유가 있었다. 바로 우리는 토템을 얻을 수 있다. 자, 이렇게 토템을 끼고 다닐 수 있다. 그리고 지금 이제 동굴로 가는 중인데, 동굴로 가는 이유가 뭐냐면 빨간 석회암이라는 이 modpack에서 나오는 광물이 하나 있는데요. 그 광물로 마야 달력을 만들 수 있어요. 아, 이렇게 자연 생성 되는구나. 다이아다. 야, 그렇게 안 나오는 다이아가 이제야 보이네. 몇 개임?
섭섭하다, 진짜 섭섭해. 너도 섭섭하고 다이아도 섭섭해. 자, redstone도 찾았으니까 redstone 캐주고 이제 우리는 마야 달력을 만들 수 있어. 어! 뭐요? Looking for the moon. 그러니까 달이랑 교감하는 건데 right click for more info. There is no sign yet of a upcoming new or full moon. 얘가 이제 알아서 알려주는 거야. 그리고 이 buff 있을 때 우리 철 좀 더 farming할게요. 제가 이거 사용처를 드디어 알아냈거든요. 얘 있잖아요. 얘한테 철을 먹이면 이렇게 돌을 바꿔주거든요. 시간은 단축이 안 돼요, 얘는. 이걸로 이제 뭐 할 수 있냐면 이걸 만들 수 있어요. 뭐 어떻게 쓰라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어. 쓰라고 만든 것 같긴 한데, 어? 이거 보스 잡을 때 쓰라는 거 아니냐 이거? 이거 캘 수 있나? 내가 방금 만든 게 이거거든요? 우리가 지금까지 썼던 거. 어? 캐지는구나. 어? 왜 만들었냐? 아니 이거 발사해주는 애는 얘는 얘 캘 수 있나? 아, 근데 이거 캐는 시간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 보니까 얘는 안 캐질 것 같은데? 얘는 뭐 netherite로 캐야 되는 거야 뭐야? 제이드로 캐야 되나? 제이드로 캐보자. 그래야 덜 억울하지. 제이드도 곡괭이를 만들 수 있거든요? 응, 이렇게. 빠르네? 어? 조금 더 빠르다. 제이드가 이걸 캘 수 있으면 왕 잡을 때 우리는 기관총을 쓸 수 있는 거죠. 어? 제이드가 조금 더 빠르게 캐지는 것 같은데? 어! 이제 이거를 저기 중간에 아래쪽으로 쏘게끔 해야 되거든? 여기. 일단 얘를 안 되나봐. 아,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 어? 어? 이러면 되는 거 아니냐? 아니, 양방향으로 하면 어떡해. 얘 사거리가 얼만큼 나오냐? 여기까지 오거든요? 여기 하나 두고 여기 하나 두면 내려와. 아, 아니 왜 옆으로 쏴? 아, 개킹 받네 이거. 잠깐만, 그러면은 잠깐 막아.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쏘면 그렇지! 그러니까 왕을 이제 여기로 유인하는 거지 우리는. 훌륭해. 오, 깜짝이야. 맞을 뻔. 단점, 내가 맞을 수도 있음. 아, 아직 반달이네. 아, 언제 시간이 가냐 이거. 아니 아직 반달이에요 님들아. 이거 시간 언제 가냐. 여러분 저 오공 좀 하고 올게요. 오공 좀 하고 오겠습니다. No. 어? 야야야야야, 이거 뭐야? 와, 어떻게 타이밍이 딱 맞았을까? <laughs> 와, 이게 어떻게 반응하고 있어. 야, 내려가자 이제.
빨리 버프! 옳지. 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제 버프 다 끝났거든요? 다시 먹어야 돼요, 버프. 야, 뭐해? 나와 거기서. 얘 뭐해? 이거 처먹고 있었어? 아, 이거 막으면 안 돼. 아, 왜 니들이 맞아 이거를. 아, 계열받네 갑자기. 야, 이거 잠깐 막아놔 그럼. 아, 타잖아. 아유. 아, 저것도 처맞고 있네. 얘들아 안 돼. 뭐해? 형 이거 하는데 죽으면 안 돼 진짜. 아, 계열받네 진짜. 됐다. 두 마리 더 해야 되는데. 아, 비싸게 만들어놨는데 진짜. 버프 딱 끝났네. 아, 얘들아. 아, 진짜 뭐해. 돌려놔 그럼. 돌려놓으면 뭐 괜찮겠지. 아, 나 진짜 열받네 이거. 진짜 그냥 레전드. 아, 얘들아, 형 나갔다 와야 되는데. 아, 나 진짜 너네 때문에 나갈 수가 없다. 겁나서. 죽지 마. 아, 제발. 아빠 왔다. 아, 진짜 아빠 왔다고. 아, 진짜. 알겠어. 빨리 하자. 잡자 얼른. 한 마리 더? 야, 이거 40초 남아도 되네? 자, 이제 소환할 거예요. 일단은 이거 끼고, 이거 필요 없고, 이거 여두고, 여두고, 두고. 가자! 오, 씨, 나한테 오지 마세요. 애 붉은색이야. 와, 씨, 밀쳐내는 거 너무 센데? 잠깐만. 뒤에서 때리면 되는구나. 얘들아 힘내! 세상에, 세상에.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컷! 아이템 어딨음? 먹었다. 아, 잡았다. 드디어 해냈다, 씨. 우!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즈텍 신화 생존기 2화를 끝마쳤습니다. 다행히도 보스 두 마리를 잡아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끝낼 수 있는데, 아, 이 달 뜨는 게 진짜 나를 너무 힘들게 만들었어. 이거 진짜 몇 날 며칠을 내가 진짜 존버를 했는지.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오, 우와!